안녕하세요. 누워서 게임하고 서서 녹음하고 서서 편집하고 있는 moshola_aaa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아인 쫄이 사용하는 무기죠. 도끼 철 나대를 가지고 PVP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끼 철 나대는 특이한 강공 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철나대 설명을 보면 끈질기게 때리고 달려와 때린다 라고 나와있죠. 강공을 하면 정말 달려가 때립니다. 차징을 하면 더 많이 달려가 때리죠. 이 공격이 다른 무기들의 강공과 다른 점은 제자리에 서서 모으는 시간이 없이 공격키를 누름과 동시에 바로 치고 달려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징 공격을 PVP에서 다른 무기들에 비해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죠. 점프 공격에 성공한 후 바로 강공 차징을 합니다. 적은 backstep으로 거리를 벌리려 하지만 무섭게 따라붙으며 공격에 성공하죠. 에? 둠가이가 틈새 땅엔 왜? 파란 물약 시원하게 들이킬 때 접근해 강공 차징을 하면 구르기 캐치 성공. 본업하러 가세요 형님. 엇박 공격을 미친듯이 하는 아인처럼 PVP 상대에게 차지 공격으로 타이밍을 뺏을 수 있죠. 차지 공격을 활용하기 쉽기 때문에 탈리스만으로는 도끼의 탈리스만을 껴주면 좋습니다. 상대의 구르기를 보고 차징 정도를 정한다면 구르기 캐치도 가능해 보이는데 이건 좀 숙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전 아직 미숙해 그냥 풀 차징을 이용했는데 이것도 충분히 통하네요. 상대의 공격을 피하고 때릴 타이밍에 약공 대신 강공 차징을 하면 알아서 구르기 캐치. 사용 전회로는 퀵 스텝이나 개스텝을 사용해 짧은 사거리를 보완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양손잡기 말고 도끼 쌍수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도끼 쌍수 자체의 공격 모션이 별로라 추천드리진 않고 사용할 거라면 사거리가 긴 무기와 써주면 사거리를 보완해줘 쓸만합니다. 대형창 랜스와 함께 사용해 보겠습니다. 랜스로 황금나무의 맹세코 버프를 사용하고 시작합니다. 사거리가 긴 랜스로 먼저 공격을 하고 철나대로 강공을 이어하는 방식으로 전투를 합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강공 차징 정도로 구르기 캐치 타이밍을 잡으면 더 쉽게 풀어갈 수 있으니 타이밍을 익혀두면 좋겠네요. 대형창 랜스의 카운터를 믿고 맞딜, 철나대의 차지 공격, 살짝 기다려 구르기 캐치, 연속 공격으로 마무리. 쌍도끼 모션이 안 좋아 쌍도끼를 활용하지 못해 아쉽지만 강공 차지 공격이 매력적인 무기, 엇박 공격으로 상대를 괴롭히는 무기, 도끼, 철나대. 오피 무기는 아니지만 재밌는 건 확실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모, 쏠, 러, 유튜브.